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접영을 시도할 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었나요? 팔이 밖에 나오려고 시도하는데 물에 자꾸 걸리는 순간이죠. 또는 앞으로 잘 가고 있다가 가만히 있는 계단을 한 방 때리는 경우입니다. 아우, 아프겠습니다. 대단합니다. 보통 회원님은 아파서 접영을 중단하거나 고통스러워서 눈물이 나오는데 그냥 참고 진행을 합니다. 대단한 정신력. 접영을 할 때 공중이 딱 뜨는 순간 팔이 길어지기 때문에 주변 환경을 조심해야 됩니다. 과거 수영장 회원들끼리 접영으로 손등 박치기를 하다가 서로 누가 잘못했는지 머리채 잡고 싸우는 것을 목격했는데요. 사람이 아닌 정지된 사물을 때렸기 때문에 본인 과실 백 퍼센트라 이거는 액땜했다 생각하시고 안전하게 수영하시길 바랍니다. 자, 앞에 일 번 주자의 몸이 우측으로 가다가 장애물에 부딪힌 모습을 목격했는데요. 다들 몸살입니다. 그러다 보니 시선이 자꾸 우측 장애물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은 저만의 추측일까요? 자, 중간을 점점 넘어서면서 팔이 마지막 피니시 이후 살짝살짝 물에 걸리는 모습인데요. 자, 이것은 뒷심 부족입니다. 물속 캐치 단계부터 피니시까지 이거 힘 조절이 필요한데요. 물속에서 팔꿈치를 적절히 구부려 지렛대로 삼아 물을 당겨야 합니다. 당기는 힘의 조절이 처음 물을 잡는 캐치 단계에서 약 삼십 퍼센트 당기고 마지막 피니시, 즉 물속 팔이 펴지는 끝 단계에서는 이거 최대 힘을 내야 합니다. 자, 그러나 이번 회원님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물을 당기는 힘의 강도가 이거 동일하기 때문에 정작 힘을 써야 하는 이 마지막 단계, 즉 피니시 지점이 약하여 팔이 물에 걸리게 됩니다. 글라이딩 후에 팔을 살짝 벌려 물을 잡고 몸쪽으로 갖고 오다가 마지막에 팔이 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스무스하게 움직이죠. 자, 물속 팔 당기는 단계 중에 캐치, pull, push, 피니시, 즉 이 피니시 마지막 때 가장 힘을 많이 쏟아야 되겠습니다. 양팔이 올라갔을 때 이 어깨 유연성이 좋거나 여유가 있다면 손등을 앞쪽 방향으로 했을 때 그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쏟을 수가 있습니다. 자, 삼 번 회원님은요, 어깨 유연성이 좋아 원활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어깨 유연성에 비해서 이거 웨이브가 아쉬운 모습인데요.
자, 물속에서 웨이브로 상승하는 순간에 오른손 손가락이 물 밖으로 나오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손가락이 나왔죠? 손이 물 밖에 보이고 나서 팔을 당길 경우에는 물속의 웨이브 타이밍이 늦습니다. 양팔이 물 밖에 나오는 순간은 팔이 회전하여 앞으로 복귀하는 리커버리 동작일 때만 팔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선수의 물밖 접영 모습을 보면요, 글라이딩 하는 상황에서는 손가락이 물 밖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앞에 손을 보면요, 글라이딩 후에 물속에서 캐치 동작을 가져간 후에 마지막 피니시 지점까지 물을 끌고 가고 있는데요. 잘 나오고 있죠? 물속 안에서 캐치 동작을 가져갔을 때 매끄러운 연결 동작으로 이어질 수가 있으며 적은 힘으로도 좋은 운동 수행 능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속에서 손바닥을 살짝 옆으로 벌려 몸쪽으로 물을 당겨오면 한결 여유가 생기겠습니다. 이것을 S자 물잡기라고도 표현을 하는 것이죠. 아우, 어느새 도착! 완주 축하드립니다. 자, 양팔 접영을 처음 시도하는 사 번 회원님, 한팔 접영은 팔이 펴지는데 양팔만 시도하면 팔꿈치부터 물에 걸려 이거 구부러진 양팔 접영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펴져야 됩니다. 그래도 출수킥과 입수킥 박자는 맞추고 있지만 접영킥이 벌어지는 불안정성과 몸이 못 내려가는 웨이브가 사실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몸이 어떻게든 내려가야 올라가는 상승 타이밍에 맞춰 출수킥을 때려주는데 허리만 구부렸다 폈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하는 사 번 회원님, 끈기 가지고 완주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몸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이 과정에서 충분히 몸이 물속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상승 타이밍을 맞출 수 있거든요. 평소 물타기 연습은 물론 한팔 접영을 통해 내려갔다 올라가는 느낌을 끊임없이 경험을 해야 되겠죠. 돌아올 때는 무호흡 접영으로 시도했는데요. 머리를 들지 않고 숙인 상태에서도 리커버리 동작 시 팔이 잘 나와야 됩니다. 머리를 숙였을 때 최대 강점은 앞으로의 전진성입니다. 접영은 위아래 움직임이 클수록 그 속도가 느려지는데요. 그러나 머리를 숙일 경우 힘을 쓸 수 있는 방향, 그 선택지가 앞쪽이 많다 보니 속도가 붙게 됩니다. 여기서 요령은 나의 등이 천장에 닿겠다라는 생각으로 등 근육에 집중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그나마 나오지 않는 팔도 리커버리 시 올라가겠지만 물속 팔의 캐치는 약하게, 그리고 마지막 피니시 지점에서는 강하게 물을 당겨 지금보다는 더 높게 나와서 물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접영킥이 너무 약하죠 지금. 조금 더 임팩트 있게 눌러야 됩니다. 자, 삼 번 회원님은 어깨 유연성이 남달라요. 아주 정석대로 몸쪽 가까이 물을 당겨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접영할 때 안 좋은 습관 하나, 글라이딩을 하면서 우측 손가락이 물 밖에 나오는 부분은 고쳐야 됩니다. 자, 이 정지 동작에서 손가락이 나왔죠. 왼손도 아니고 항상 우측 손이 먼저 나와버리죠. 물속에서 당겨야 하는 그 타이밍이 존재하는데 물 밖으로 이렇게 나와버리면 타이밍은 물론 물을 효율적으로 밀어내기가 힘들어집니다. 이것만 잘 고치면 좋은 접영 되겠습니다. 자, 박자 맞추기도 힘든 상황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 번 회원님. 사실 첫 양팔 접영을 시도할 경우 양팔에 잡히는 물들이 너무나도 무겁게 느껴지는데요. 접영을 할 때 물을 효율적으로 당기는 이 좋은 훈련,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만 맨날 하면 되겠죠. 이름하여 스케이트 드릴이라는 훈련이 있습니다. 가볍게 자유형 발차기를 하면서 pull 동작과 리커버리 동작을 따로 하는데요. 팔을 당기는 과정에서 머리를 살짝 들어 호흡을 해주고 앞으로 미끄러지듯이 차렷 해주시면 됩니다. 차렷. 차렷 이후 팔을 천천히 돌려 앞쪽으로 복귀를 하면 되는 것이죠. 이 과정은 천천히 해주는 것이 도움됩니다. 의욕은 넘치는데 몸이 안 따라줄 경우 당기는 과정에 무의식적으로 팔이 한 바퀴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요. 다시 침착하게 생각을 하고 차렷 자세를 만들어준 뒤에 리커버리 동작이 들어가야 됩니다. 당기는 동작과 돌리는 동작 구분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또 하나의 포인트, 바로 몸의 무게중심은 항상 앞쪽입니다. 팔을 당기는 과정에서 몸은 앞쪽으로 진행을 시키고 머리 역시 호흡 정도만 할 수 있을 정도로 살짝만 들면 되겠습니다. 이때 당기는 그 과정에서 I자로 당길 것이냐, S자 물잡기로 당길 것이냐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다. 다양한 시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평소 S자 물잡기를 시도하고 싶었지만 앞사람, 뒷사람에게 치여.
속도에 연연한 접영을 했다면 스케이트 드릴을 통해서 나만의 물잡기를 형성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습하는 과정에서는 절대 빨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나중에 몸이 충분히 숙달이 될 경우에는 그 템포를 점점 빠르게 시도하는 것이죠. 당기고 나서 차렷 자세를 만약에 이에서 삼 초 기다려줬다면 먼 훗날에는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만 정지하고 리커버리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적응이 잘 되면 몸을 통제하면서 그 반응 속도가 빨라지겠죠.
Living life every day, not okay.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접영킥을 넣는 경우 조금 더 난이도는 올라갑니다. 이 당기면서 출수킥, 리커버리 이후에 그 입수킥을 또 해야 하는데요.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이렇게 팔을 당기는 동작 그리고 리커버리 후에 글라이딩 동작을 완벽히 통제를 했을 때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실제 접영을 했을 때도 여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공중에 팔이 떠 있을 때도 수면 가까이에 놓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자유형 발차기는 스케이트 드릴이 비교적 쉽지만 지금처럼 접영킥을 넣는 스케이트 드릴은 나도 모르게 팔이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Reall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Every day,
여기서 주요 과제는 팔을 돌리고 싶은 본능을 억제하면서 당기고 차렷 자세까지 잠깐 정지 후에 리커버리가 연계되어야 합니다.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접영을 잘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연습 방법이 존재합니다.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접영킥, 한팔 접영, 돌핀킥, 스케이트 드릴 등 이렇게 있는데요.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하루아침에 그저 얻어지는 것은 없기 때문에 매일같이 반복 연습을 통해 몸이 기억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Hmm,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te.